안녕하세요. IT편의점 문어박사입니다. 암호코드 스캔 문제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단순 이진 암호코드라는 이전 문제 풀이를 먼저 이 문제가 어렵다면 해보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자, 암호 부분은 동일하니까 이렇게 8자리의 암호가 입력이 되면 맞는지를 검증해서 맞다면 그 숫자 값을 누적하는 게 요 암호코드 스캔 문제에서 달라지는 점입니다. 다만 한 가지 좀 어려운 점이 똑같은 9라는 코드가 3개, 1개, 1개, 2개짜리인데 원래 뚱뚱해질 수도 있다는 거죠. 6개, 2개, 2개, 4개 이렇게. 근데 이게 몇 배 뚱뚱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2배, 4배, 제한 없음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테스트 케이스가 좀 많은 그룹으로 가면 암호 코드가 가로로 몇 개 들었는지에 대한 제한이 없어요. 즉 지금처럼 이렇게 2개 들어있을 수도 있고 뚱뚱한 형태로 더 많이 들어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똑같은 암호 코드지만 요 한 줄에 들어있는 거랑 요 줄은 또 다르니까 중복에 대한 처리 부분이 필요하겠습니다. 0 제거하고 이 다 처리할 필요 없죠. 네, 자, 그래서 요 문제에서는 조금 중복에 대한 처리를 해줘야 되겠다. 네, 그 부분을 좀 생각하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입력이나 이런 정답에 대한 중복 처리가 필요하다. 네, 기존의 입력 그리고 마지막 암호, 즉 정답, 8자리 암호 코드에 대한 정답이요. 중복 처리는 사실 파이썬에선 세트으로 아주 편리하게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단계를 좀 나눠보고 가도록 하죠. 변수 이름이 많을 때는 잘 적어놓고 하는 게 혼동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보고 가겠습니다. 자, 16진수 입력을 제일 먼저 이진수로 바꾸는 게 필요하겠죠. 16진 입력을 이진 입력으로 바꿔줍니다. 네, 이전에 많이 해봤지만 dictionary를 사용하면 굉장히 편리하죠. 예를 들어서 A다 그러면 1010, 네, 이런 식으로 dictionary를 만들어서 변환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입력으로 들어온 스트링을 이진으로 만들어주면 아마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자, 입력이니까 뭐 binary string, 이렇게 합시다. 자, 그럼 그 안에 스트링인데 그냥 이렇게 구분해서 표시하겠습니다. 네, 아까 암호에서 잠깐 보셨던 것처럼 0이 앞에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뭐 1, 0, 뭐 1, 1, 네, 이런 식으로 들어올 수 있겠죠. 자, 제일 끝에도 0이 아주 많을 수 있고 네, 암호코드 문제처럼 이 1을 기준으로 이 앞쪽이 암호코드가 될 수 있어요. 근데 이전 같은 풀이는 의미가 없는 것이 제한 없이 여러 개가 안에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뭐 56개만 꺼내겠다, 그런 시도는 쉽지 않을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이 안에 문자열로 들어와 있고, 자, 16진수를 이진 스트링으로 이렇게 바꿔준다. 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건 뭐 테이블 참조로 쉽게 바꿀 수 있고요. 바꿨다면 두 번째는 이전처럼 쉽지 않은 게 뚱뚱한 형태로 정수배로 늘어나기 때문인데, 자, 이런 형태에도 풀 수 있으려면 사실은 문제에 좀 힌트를 주어줬죠. 3개, 1개, 1개, 2개다. 예, 문제표에 이 개수를 주어줬어요. 그리고 네, 뒤에 1의 개수, 0의 개수, 1의 개수 이 세 개는요 다 구분된 개수를 가지고 있어요. 앞에 0도 구분됐지만 이 세 자리만도 구분이 돼 있어요. 자, 결국은 6, 네, 자, 6개, 예를 들어 2개, 2개, 4개라고 이 개수를 구했다면 달라질 때마다 이거는 3, 1, 1, 2로 나눌 수 있잖아요. 어떻게? 제일 작은 네, 요 요소의 개수로 나머지를 다 나눠주면 3, 1, 1, 2라고 만들어질 수 있을 거거든요. 자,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하자? 개수 배열로 좀 구하자. 0과 1의 네, 개수를 네, 리스트에 저장하자. 네, 그러면 훨씬 더 편리하게 구할 수가 있을 거란 얘기죠. 자, 그래서 두 번째 단계는 얘를 개수를 저장하는 배열에다가 누적해 주시는 겁니다. 자, 예를 들면요. 네, 이름은 그냥 카운트 배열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0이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자, 4개, 1이 1개, 그 다음 거 1개, 연속된 거 2개, 이런 식으로 적어주는 거죠. 네. 어떻게 적을 수 있을까요? 물론 앞에 이거는 되게 많을 수도 있을 거예요, 아마. 왜냐면 앞에 0 이만큼 있는 거 아까 입력 예에서 잠깐 봤었죠. 자, 그래서 요거는 아마도 B string의 이 자리를 뭐 많이 쓰시는 방법이니까 올드라고 두고 쭉 가다가 달라지면 네, 인덱스 차이를 저장하고 올드를 다시 여기로 바꾼 다음에 진행하면서 달라질 때마다 숫자를 바꿔주시면 될 겁니다. 자, 어쨌든 누적하면 앞에 0은 중간중간 많아질 수 있어요. 네, 중간에 0 코드가 끼어 있는 걸 아까도 잠깐 보신 적이 있잖아요. 이런데 0이 많이 끼어 있으니까 앞에도. 하지만 네, 좀 전에 보셨던 것처럼 이 세 자리로 다 구분이 된단 말이죠. 자, 정답 코드가 세 자리로 다 구분이 된다.
그러면 우리는 4자리 코드 중에 3자리만 사용해서도 정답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란 얘기죠. 3자리만 가지고. 네. 물론 8의 배수개의 숫자가 이 안에 존재를 할 겁니다. 네. 그리고 제일 끝은 네, 뭐 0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을 수도 있고요. 뭐 100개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을 수도 있고. 자, 그러니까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이게 제한이 없으니까 여러 개 들어가 있을 수 있죠. 자, 4개씩 읽어서 네, 그거에 해당되는 암호 코드로 변환을 하자. 네, 자, 아마 암호 코드 변환을 위해서 dictionary를 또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dictionary는 뭐 integer로 하든지 이렇게 리스트가 안 되니까, 자, 뭐 입력하기 쉽게 dictionary 2를 예를 들면 네, 이렇게요. 3, 1, 2 이게 7이죠. 3, 1, 2로 들어가 있으면 7을 주자. 이건 나중에 숫자 계산해야 될 거니까 지난번에도 정수 같은 걸 좀 써줬죠. 그리고 요거는 개수가 많을 수 있으니 네, 요건 string이지만 얘는 아, integer로 처리해줘야 되겠구나. string이라면 이게 두 자리로 넘어가 버려서 네, 4개씩 4개씩 처리하는 게 이게 많아질 수 있죠. 중간에 뭐 100개짜리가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제한이 없는데 코드가. 자, 그래서 아, 정수로 하나씩 해서 얘를 써줘야 되겠구나. 그리고 그 코드를 네, 7로 암호 전환은 dictionary를 하나 더 사용해서 만들어주면 되겠다. 자, 다만요. 네, min값을 찾아서 변환을 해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두 번째는 네, old, 뭐 i 이런 걸 써서 개수 배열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세 번째는요, 이런 암호 코드 변환을 해줘야 되겠죠. 자, 세 번째, 실제 암호가 쭉 들어와 있는 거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 dictionary를 사용해서. 네. 자, 저장할 놈을 아직 얘가 answer는 아니니까 그냥 패스워드라고 하겠습니다. 참조해서 하나씩 넣어야 되니까 네, 뭐 리스트로 하나 만들어 주죠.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되겠네요. 여기서 4개씩 건너뛰면서 네, 그 다음에 또 뭐 7이다. 그러면 3, 1, 2. 네, 여기 어떤 값이 있을 거고 우리가 안 쓰겠지만 3, 1, 2겠죠. 지금 뭐 1이겠지만. 그래서 그 다음엔 여기로 가서 3개를 참조해서 또 dictionary 바꾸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겁니다. 자, 즉 for i를 1부터 네, 1부터 count 배열 length까지 네, 얼마씩? 4씩 건너뛰면서 네, 4개가 코드니까 그 중에 우리 물론 3개를 쓰는 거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주면 돼요? 네, 그 숫자 읽은 것 중에 가장 작은 숫자로 나눠주는 거죠. 네, 그래서 요 단위 숫자로 어쨌든 만들어 주겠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i부터 네, 요 세 칸 중에 가장 작은 거 min값을 찾은 다음에 자, min값은 카운트 배열에 네, 카운트 배열에 i부터 i 더하기 3, 3개니까 아, 네, min값을 찾아야 되니까 네, 이게 min값이 아니라 여기서 min값을 찾아야 되죠. 자, 그래서 네, minimum 값을 이 중에 찾는 게 바로 네, min이 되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를 액세스하기 위해서는 네, 키 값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네, dictionary의 키 값은 네, 요 세 개를 string으로 연결하거나 네, join으로 뭐 만들어 주실 수도 있겠고 하나씩 늘리면서, 아니면 네, 뭐 comprehension을 만들어야 되니까 그냥 단순무식하게 하나씩 바꿔주겠습니다. string으로 요 값을 바꿔줘 버리죠. 즉 카운트 배열에 네, i 네, 3 바꿔주는 겁니다. string으로. 다만 min으로 나눠줘야죠. 네, 그래서 6이면 3이 되게. 자, 그리고요. 나머지 string도 똑같이 더해줍니다. I 플러스 1 네, 다 똑같은데 i 플러스 2 인덱스만 네, 문자열로 바꿔서 더해주면 키값이 되겠죠. 그럼 고민 없이 네, 패스워드에다가 append를 시켜주는 겁니다. 자, dictionary 2를 참조해서 거기에다가 네, 키값으로 네, 필요한 네, 요 숫자를 넣어줍니다. 우리가 계산을 할 거니까. 자, 그러면 진짜로 쭉 연결돼 있는 네, 굉장히 많은 제한 없는 많은 암호 코드가 있다면 그거를 하나씩 하나씩 숫자로 쭉 바꿔줬겠죠. 그게 8개씩 요 암호 코드가 되는 거죠. 7752, 5507 이런. 네. 그러니까 패스워드라는 데는 결국 자, 이걸 보시면서 가야 혼란이 덜할 거기 때문에 패스워드를 아예 그려놓고 가시죠. pwd라는 이 리스트는 8개씩 네, 안에 뭐 7, 7, 5, 2, 네, 8개씩 네, 암호 코드가 들어있는 놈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얘를 append에서 1차원 배열을 넣어놨으니까 2차원일 거고요. 하나씩 꺼내서 네, 정상이면 누적하는 거죠. 다만 네, 여기 정답도 중복 제거를 된다고 해놨죠. 아까 입력 그걸 보시면 알 수 있죠. 그래서 자, answer라는 set을 하나 만들어서 네, 요 코드를 하나씩 집어넣어 주시는 거죠. 네, set에다가 add 해주시고 여러분들 하나씩 그럼 이제 중복 제거 되겠죠. 네, 자, 중복 부분을 제거 하셨고 그럼 마지막으로 네, 얘를 정상이면 네, 정상 코드면, 이건 이전에도 했던 거랑 적지 않고 가겠습니다. 정상 코드면 네, 요 8개를 계속 정답에 누적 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약간 복잡한 형태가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중간중간 한번 찍어보면서 가시는 것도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타이핑을 해서 천천히 타이핑을 해서 제출을 해봐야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입력부터 일단 중복 처리가 필요하네요. 네, 입력을 한 줄씩 받아서 네, set에 넣어야 뭐 중복이 제거가 되겠죠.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하고 m, n하고 m은 다 받았고요. 그럼 얘를 n개만큼 입력을 받아야 되니까 자, 입력도 중복 제거. 네, 그러면 입력, 입력, 네, 그냥 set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set으로 하나 만들어줘서 저기다가 저걸 string들로 쭉 받죠. 어차피 string으로 해서 우리가 변환을 해줄 거니까요. 자, for 네, n개만큼 입력을 받아줍니다. 자, 그냥 input으로 받으셔도 되는데 이 문제의 테스트 케이스가 carriage return 특수문자가 뒤에 안 보이는 게 숨어져 있어요. 그래서 strip을 해서 반드시 받으셔야 됩니다. 자, 네, string으로 네, input 받아주시고요. 한 줄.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주시면 돼요? 0이면 또 넣으면 안 되죠. 0도 많으니까. 자, 즉, 0이 아닌 경우에 해줘야 되니까 string에 있는 0의 개수가 만약에 length랑 똑같아요. String의 length랑 똑같아요. 그럼 다 0인 거죠. 네, 그게 아니면, 즉 1이 섞여 있으면 다 0인 경우가 아니라면 그때 네, set에다가 네, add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복을 제거해서 네, 입력을 받을 수 있을 거고요. 네, 그럼 푼 다음에 결과를 리턴 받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정해진 네, 형태대로 받아서 가져야 되겠죠. 우리 아까 짠 코드, 네, 요 설계한 코드 중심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입력해 보죠. 자, 처음에는 16진수를 2진수로 바꿉니다. 다만 이제 string을 하나 꺼내 와야죠. 자, for string in set. 자, set에서 하나 가져와서 제일 처음에 우리가 할 일은 예, 제가 적어 놓은 것처럼 16진수를 네, 2진수로 바꿔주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저장할, 네, 변수 이름을 다 저기 적어 놓으시면 이럴 때 변수 이름을 고민을 안 하셔도 되는 점이 매우 편리하죠. 네. 자, bstring을 하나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네, 그 다음에 단순히 네, string에서 캐릭터를 하나씩 꺼내와서 네, dictionary에 있는 걸 dictionary에 있는 걸로 붙여 넣어주면 되겠죠. string 플러스 equal dictionary 1에다가 네, 요 16진 캐릭터를 하나씩 넣어주면 네, 0, 1, 뭐 A, B 이런 걸 넣어주면 bstring이 만들어질 겁니다. 네, 뭐 저건 안 찍어봐도 되겠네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단계로는 네, old하고 new 배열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old 네, 여기를 가리킨 다음에 쭉 가다가 새로 바뀌면 요 개수 i에서 요거만큼을 빼주면 되겠죠. 자, old는 0, 그 다음에 카운트 배열을 만드니까 자, 그냥 줄이기 위해서 한 줄에다 적겠습니다. 보기 좀 안 좋아도. 네. 자, 그래서 두 번째는 뭘 할 거냐면 네, 연속 개수를 카운트 하는 배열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자, 연속된 문자의 개수를 카운트하는 형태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자, for i in range 요 bst, bstring 네. Bstring만큼 쭉 돌면서 자, 만약에 old 여기 찍어놓은 지점하고 i가 달라지는 지점이라면 네, 여기서 요걸 뺀다면 4만큼 개수가 들어가게 될 겁니다. 즉 bstring의 i가 만약에 계속 증가시키고 있는데 딱 집어넣은 old 지점하고 달라졌다. 네, 그럼 카운트 배열에 네, 저 빼기 i 빼기 old가 개수니까 해주고 그게 끝나면 당연히 i로 바꿔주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연속 개수를 카운트할 수 있습니다. 자, 카운트 배열을 한번 찍어보시면 네, 35, 3, 1, 2, 네, 3, 1, 2 아까 7 맞았던 것 같아요. 3, 1, 2 저 적은 것처럼. 네, 그래서 중간중간 너무 길 때는 한 번씩 찍어보시는 것도 필요합니다. 자, 연속 개수 카운트를 했고요. 그럼 그 다음에는 네, 요거는 구체적으로 코드를 적어놨으니까 그냥 하면 되겠네요. Min을 찾아서 dictionary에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작업은 뭘 해주시면 되냐면 가장 얇은 두께로 자를 나눠줌. 자, 다만 이거는 8개짜리하고 달라지면 여기는 홀쭉하고 뒤는 뚱뚱할 수도 있거든요. 네, 8개 단위로 해주면 되는데 번거로우니까 그냥 4개 단위로 해주셔도 4개마다 제일 얇은 게 있으니까요. 네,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네, 일단 저장할 패스워드 리스트를 하나 만들어주고 for Range, 네, 적어놨을 때는 고민 없이 저거를 그냥 네, 고민 없이 잘 치면 됩니다. 저기에 오류가 있을 때도 가끔 있지만 네, 지금은 믿고 치고 동작이 안 되면 그때 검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에서 i 더하기 3까지의 세 개 숫자의 가장 작은 숫자를 더해서 키값을 만들어 주는 거죠. 네, 바로 count 배열의 i를 min값으로 나눠준 걸 string으로 네, 더하는 겁니다. 자, 더하기 i 더하기 1 더하기 i 더하기 2. 그래서 아이고 mn 이라고 제가 친 것 같은데 안 쳐졌네요. 자, 그럼 키 값을 string으로 구해냈고 그러면 이진수에서 십진수 바꾸는 거랑 동일하죠. 네, 그걸로 변환해서 그냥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패스워드에 append 네, dictionary 2에 키 값을 넣어서 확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밑에 있는 요 8개짜리씩 들어가 있는 게 만들어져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럼 중복 제거해서 answer에다 넣으면 되죠. answer도 set이네요. 여기서 만드는 것보다는 네, 저기서 만들어도 될 거는 같아요. 그럼 돌 때마다 만들어져서 안 되겠네요. 네, 여기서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네, 돌 때마다 만들어지면 안 되니까 네, 중복 제거해서 저장을 해주는 겁니다. 네, 단계를 굳이 나눌 필요까지도 없네요, 얘는. 자, 그래서 for, 네, 일단 8개씩 건너뛰면서 네, 단계를 나눠줄 거 그랬네요. 8개씩 건너뛰면서 있는 거를 다 꺼내야 되니까 자, i를 0부터 요 length까지 len pwd 8씩 건너뛰면서 해줍니다. 어떻게 해요? answer에다가 add 해주는 거죠. 뭘? 네, 지금 꺼낸 네, 8개의 숫자 리스트를, 즉 i에서 8까지가 되겠네요. pwd i부터 i 더하기 8, 8개의 자릿수를 더해줍니다. 자, 그래서 루프를 돌면은 있는 코드에 대한 게 다 쭉 answer에 네, 하나씩 하나씩 들어가 있게 되겠습니다. 얘는 set이죠. 이거랑 동일한 코드인데 지금은 중복 제거를 위한 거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네, 요게 들어가 있겠죠. 그럼 완전히 이 작업이 다 끝났다면 네, 이제 정답 처리를 해주는 거죠.
즉 정상이면 누적. 네, 정상이면 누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모든 변화를 다 끝낸 후 answer에서 꺼내면 되죠. 자, for 네, 코드라고 하겠습니다. In answer. 자, answer set에서 코드를 다 꺼낸 다음에 어떻게 해줘요? 얘가 정상인 걸 봐야 되니까, 네, 정상은 이전에도 했으니까 그냥 단순하게 쓰겠습니다. 네. 자, 하나, 이게 두 개씩 건너뛰면서 3 곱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꺼낸 게 코드니까 코드에 0부터 8까지 두 개씩 건너뛰면서 0, 2, 4, 6까지를 다 더해서 거기에다 3 곱하고 더하기 네, sum에다가 코드에 1357은 그냥 더해주는 거죠. 1부터 8까지 2씩 더하면서 1, 3, 5, 7 그냥 더해줘서 얘가 10의 배수면 10으로 나누어서 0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죠. 그럼 정상이니까 아, 정답. 네. 자, sum에다가 네, 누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뭘요? 코드를 다 더한 거. sum 네, 코드 0에서 8. 아, 지금은 코드를 그냥 꺼내는 거니까 저 전체가 되겠네요. 자, 누적해 주시고 저 정상이 아니면 누적이 안 될 거고 네, 여기까지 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return sum 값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실행을 한번 시켜보고요. 이거 자, 잠시 보겠습니다. 네, mean이 argument가 비었다고 하네요. Mean이 카운트 배열에 아이고 i 더하기 3인데 네, 오타가 났네요. <laughs> 네. 자, 두 번째 unhashable. 아, 그렇죠. 제가 실수를 했네요. 여기 set에는 hashable 한 것만 넣을 수 있으니까 리스트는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string으로 만드시거나 아니면 네, 뭐 tuple로 만드셔도 됩니다. String이 더 심플하겠지만 네, join으로 해서 join해서 쓰시면 되니까 네, 그냥 tuple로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네, 38. 첫 번째 답은 38이었는데 맞게 나온 것 같습니다. 제출 한번 해보죠. 네, 너무 네, 풀이가 길긴 했습니다. 죄송하네요. 자, 제출 한번 해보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단계가 길어지면 중간에 찍어보고 변수 이름을 잘 적고 경계값 같은 걸 잘 체크하자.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오랜 시간 동안 감사합니다.